내년에 개교하는 한국에너지공대와 또 공사가 진행 중인 호남고속철도 이 단계 등은 십구 대 대선 공약에 반영됐던 사업들이었습니다. 대선 공약이 곧 차기 정부 국정과제로 연계되다 보니 지자체마다 지역 현안을 반영하기 위해 분주해졌는데요. 전라남도의 전략 김진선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전라남도가 건의할 대선 공약 과제는 팔 대 전략, 서른두 개 핵심 과제로 꾸려졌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대전환, 탄소 중립 실현, 첨단 전략산업 고도화, 바이오산업 허브 구축 등 산업 구조 개편에 초점을 뒀습니다. 역사와 전통문화, 음식을 내세운 세계적 관광문화 중심지 구축, 환황해권 국가 철도망 완성과 서울 제주 고속철도 건설 등 에스오씨도 큰 그림으로 구축됐습니다.
차기 정부 국정과제에 전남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 나갈 전남발전 정책과제가 대거 반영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장 중심이 된 친환경 에너지 대전환 선도 기반 구축, 팔 점 이 기가와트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중심으로 글로벌 에너지 신산업 허브를 조성하는 등 세계적 추세에 발맞춰 탄소 중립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 전환에 몰두하면서 정작 탄소를 감소하기 위한 정책들은 부족하고 도민들의 삶과 직접 연관된 복지와 일자리 방안 등도 빠져 있습니다. 전남이 당면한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해서도 지방소멸 위기지역 지원 제도를 마련한다는 과제만 꼽았을 뿐 아쉬움이 남습니다.
도민들의 실질적인 삶의 질에 관한 문제 부분들은 상대적으로 좀 빈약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미래를 위한 정책 개발은 많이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 당장에 시행해야 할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미흡하다 이렇게.
주요 대선 경선 후보들이 이미 전남 공약을 내놓은 가운데 대부분 기존 추진 중인 사업을 언급하는 등 눈에 띄는 정책은 보이지 않는 상황. 전라남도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MBC뉴스 김진선입니다.